이번 주 지금 보기 좋아요의 추천작은 SBS 시티홀입니다. 밴댕이가 특산물인 인주시의 시청엔 지극히 평범한 십 급 공무원이 존재하는데요.
반민주적이고 비정치적인 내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김치찌개냐 된장찌개냐의 선택은 늘 너무 어렵다.
바로 선택보단 윗사람의 눈치를 보는 게 더 쉬운 커피 타기의 달인 미래였죠. 하지만 그녀에게도 꼭 선택해야 할 것이 있었으니 밀린 카드 빚을 갚기 위한 아르바이트하기.
이놈의 병. 이거 실크죠? 비싸요? 남는 거 다 가져가도 돼요?
어쩔 수 없이 주말도 포기하고 부업을 하던 그때 새로 부임한 부시장 조국이 등장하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또 뵙고 그러네요. 네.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상사에게 투잡을 들킨 지금 필요한 건 뭐다? 바로 뻔뻔함.
예, 그 비서실. 근데 여긴
네, 요즘 경제도 안 좋고 해가지고요. 알바예요. 주말에만. 근데 여긴 어쩐 일로?
집주인이에요.
아, 네? 진짜요? 와, 그러시구나. 와, 되게 좋은 집 집주인이시다. 아, 제 꿈이 원래 이렇게 좋은 집 집주인? 어머, 나 좀! 아니, 저 좀! 나 좀! 나 좀!
상사의 집이라고 너무 과한 리액션을 한 걸까요? 휘청 한 번으로 조국과 절대 잊을 수 없는 이렇게 강렬한 인사를 하게 된 미래. 어떡하죠? 시청 다닐 수 있겠어요? 하지만 미래에게 그 정도의 사고는 이불 하이킥 한 번이면 잊을 수 있는 일이었죠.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왜냐하면 현실에서 로그아웃하고 싶게 만드는 무시무시한 존재가 따로 있었기 때문인데요.
네. 예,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삼카드사엔 고객이 저밖에 없나 봐요.
아, 네. 삼십 초짜리 스펙 영상은 준비 중입니다.
그것은 바로 카드사의 독촉 전화.
죄송합니다. 제가 꼭 갚을게.
예, 그걸로 해주세요.
예? 어딜 찾아간다고요? 어머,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우리 엄마 쓰러져요, 아저씨.
아, 네. 아무래도 일하다 보니까 상금이 많나 봐요. 이천만 원 맞습니다.
제발.
이때 미래 고막에 내리꽂힌 매혹적인 이야기. 그 대회 상금이 얼마라고요?
얼마? 이천?
아, 네. 상금 이천만 원이라고 줄 광고 먼저 나가고요.
그 순간 미래의 눈앞에 펼쳐지는 황금빛 미래.
저기요. 제가 조만간 돈이 생길 것 같거든요. 딱 보름후 전화 다시 드릴게요.
그렇게 해주세요.
빚을 모두 갚기 위해선 다른 선택이 없었죠. 오직 일 등을 위해 미래는 작전에 돌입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여기 계셨어요? 계신 줄 몰랐어요.
계신 줄 몰랐는데 삼십 분이나 지켜봤어요?
네?
왜 따라다녀요?
아, 저 실은요.
대회 총책임자인 조국의 허락을 받기 위해 Love Actually, 아니 인주판 밴댕이 Actually를 찍으며 아무도 원하지 않는 매력 발산 타임을 선보인 미래. 그런데 기대했던 반응은커녕
도배 페인트, 이번엔 밴댕이 장사입니까?
저 말고 저희 어머니요. 밴댕이 외길 인생 오십 년이시거든요. 단언하건대 저보다 밴댕이에 대해 많이 아는 아가씨는 없다고 자신합니다.
아가씨? 아저씨 아니고요?
우씨.
우시 아저씨예요? 신신 줄 알았는데.
아, 나... 부시장님! 저 한복 입은 모습은 좀 더 나아요. 획일화된 미의 기준은 일종의 폭력이고 차별입니다. 얼굴만 이쁘다고 이쁜 겁니까? 빼싹 말라 비틀어져야 미인일까요?
예.
이대로 포기할 거였다면 시작도 하지 않았겠죠. 미래는 끈질기게 조국을 설득시켰는데요.
선발 기준을 바꾸는 건 어떨까요? 다른 시의 경우를 봐도 선발된 사람들이 타이틀에 걸맞는 지식이 없다는 비난 여론도 있고요.
그래서 어쩌고 싶은데요.
제 생각엔 인주만의 다섯 개의 씨앗을 가진, 즉 솜씨, 맵씨, 말씨, 글씨, 마음씨를
일 참 쓸데없이 하시네. 이 국장님, 결혼할 여자 골라요? 그렇게 뽑아놔 봐야 못생겼다고 욕만 먹어요.
부시장님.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물타기용으로 한둘 게 어느든가. 아!
그 집착이 빛을 발휘한 걸까요? 드디어 그녀에게 밴댕이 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 이 사람 어때요? 밴댕이 아가씨가 소원인 모양이던데. 밴댕이 때에 이어 나도 등 떠밀어주는 거니까 꼭 나가요.
아니 저기
응? 기업 투자 유치원회가 있어서 먼저 갑니다.
물타기용이지만 어쨌든 주어진 참가 자격. 그동안 아껴놨던 월차, 연차, 휴가까지 모두 사용해서 밴댕이 아가씨 대회에 출전하게 되는데요. 너무 의욕만 앞섰던 걸까요? 미인 대회는 평생 꿈도 꾸지 않았던 미래는
아니, 이 쉬운 걸 왜 못해? 그 다리는 이렇게 안 돼요?
아니 안 된다기보다 다리마다 개성이 다 다른 거지. 뭐 다리가 꼭 이렇게 얼굴에 딱 붙어야 돼?
아, 짱나! 아줌마 때문에 우리까지 완전 구려지잖아요. 연습 좀 해요, 좀!
노후관리 몸 때문에 어린 친구들의 텃세에 시달립니다. 대회 참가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머리끝까지 스트레스가 꽉 찬 미래. 조국을 찾아가 하소연을 늘어놓는데요.
진짜 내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실은 제가 우리 시청에 숨겨진 재원이거든요.
시장님 이하 시의회 각국 국장님들, 민원인들 커피 취향까지 다 알거든요.
훌륭하네.
네, 제가 알면 알수록 훌륭하다니까요.
응.
맥주 한 잔 한 잔 마실 때마다 자기 자랑과 텃세의 서름을 풀어내던 미래는 어느새 잔뜩 취하고 조국의 숙소에서 하룻밤을 보냅니다. 그날 이후 스트레스를 극복한 미래는 그 누구보다 밴댕이 아가씨 대회 후보자로서 프로그램에 열심히 임했는데요. 다른 이들처럼 대충 신용이 아닌 끝까지라는 성실 공무원 미래.
괜찮아요?
그런 그녀의 모습을 보며 조국은 이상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땐 몰랐죠. 그가 서서히 미며들었다는 것을. 며칠 후 인주 시민들의 핫한 행사 밴댕이 아가씨 대회가 시작되고
참가번호 구 번 신미래입니다. 나이 넘치지, 살도 넘치고 정도 넘치지만 인주에 대한 애정도 무진장 넘치는 서른여섯 어중띠입니다.
첫인사부터 아재 개그로 관객들 사로잡은 미래는
자, 드디어 장기자랑 순서입니다. 바다보다 싱그럽고 밴댕이보다 영양가 있는 환상적인 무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무대로 결정타를 날리기로 합니다.
네, 저는 탱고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파트너가 되어 주실 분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사전 협의 없이 현장에서 즉석으로 파트너를 구하는 오직 드라마에서만 가능한 이 상황. 그래서 그녀의 선택을 받게 된 주인공은 누구죠?
부시장님밖에 없어요. 저 꼭 일 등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미 미래의 매력에 살짝 설렜던 조국은 그 간절함에 손을 잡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마치 두 달간 클럽에서 연습을 해왔던 것처럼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며 탱고 무대를 선보이는 두 사람. 어린 친구들만큼 상큼미는 없었지만 미래만이 보여줄 수 있는 원숭미로 관객들의 마음을 겟합니다. 그렇게 있는 매력 없는 매력 마음껏 뽑아냈으니 남은 순서는 단 하나!
자, 그렇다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회 인주 밴댕이 아가씨 선발대 영예 미스 밴댕이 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참가번호 구 번 신미래 씨 축하드립니다.
색다른 파워가 먹힌 걸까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최고의 미스 밴댕이 아가씨 왕관을 거머쥐게 된 미래. 이제 상금 이천만 원으로 카드빚을 전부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단 먼저 저를 삼십육 년 동안이나 건장하게, 아니 건강하게 밥 먹여준
엄마 여기 있다.
밴댕이들에게
이놈의 가스나 집에 가서 두고 보자.
깊이 감사하고 어, 어, 그리고, 그리고 또.
잠깐만요. 지금 다들 속고 계신 거예요. 이 발표 무효예요, 무효라고요.
갑자기 대회의 결과를 부정하는 참가자, 그리고 이어진 폭탄 발언.
이 여자랑 이 대회 총책임자인 저기 있는 부시장이랑 둘이 잤어요.
갑자기 분위기 배드 스캔들?
그뿐만 아니라 저기 있는 이정도 국장이랑도 잤어요.
심지어 유부남인 국장과의 스캔들까지 터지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미스 밴댕이가 되었지만 갑작스러운 스캔들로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될 상황에 처한 미래. 그녀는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까요? 그리고 참가자가 제기한 스캔들의 진실이 무엇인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Btv에서 SBS 시티홀을 정주행하는 건 어떠세요?
멋진 스포츠카를 타고.